뭔가 멋져 보인다, 철학수업. 인간은 왜 사는가?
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철학과 교수 최홍섭입니다. 여러분들 뭐 강의 계획서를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학과생들 많죠 여기에? 겁먹지 마시고 표정도 푸시고
뭐라고 하시는 거지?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려.
그런다 오셨죠? 예, 제노는 스승인 파르메니데스의
아, 되게 자연스럽게 수업을 시작하시네.
이 세상에 진짜 변화와 움직임은 없고 모든 것이 환상이라는 주장을 했어요.
에바, 구라. 인간이 어떻게 두 시간 사십오 분을 혼자 얘기할 수 있어? 불가능하지 않나? 그리고 지금 딱히 교재 내용 얘기하시는 것도 아닌 것 같지 않아?
아킬레우스와 거북이 얘기를 해볼까요? 아킬레우스가 거북이보다 빠르지만
지금 도대체 무슨 얘기하고 계신 거지? 갑자기 어쩌다가 왜 거북이 얘기가 나온 거지?
방금 말씀하신 부분은 무한급수의 수렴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가요? 학생 혹시 철학과예요?
아닙니다.
우리과 학생인 줄 알았잖아요. 질문하는 게 날카로워서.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요? 네, 퇴장하시죠. 평소에 철학에 관심 있는 편이에요. 예, 철학과 학생들 못지않게 철학에 관심 있다 이렇게 받아들였고.